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명절 밑반찬 일곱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꽈리고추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마른 팬에 깐멸치 한 줌을 넣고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약불에서 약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 꽈리고추 한 줌 반을 크기에 따라 이에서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꽈리고추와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중불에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 그 다음 멸치와 메추리알, 진간장 반 컵, 소주 삼분의 일 컵, 올리고당 삼분의 일 컵, 물 삼분의 일 컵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이고 한 번씩 뒤적여가며 국물을 자작하게 졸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매실액 반 스푼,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일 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꽈리고추 조림이 완성입니다. 저는 다 만들고 마지막에 건새우 한 주먹을 넣고 뒤적여 건새우의 바삭한 식감까지 내봤어요. 두 번째로 도라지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오이 한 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어슷썰기 해주세요. 무 오 센티미터 두께 한 토막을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두께와 길이로 잘라주세요.
도라지 육백 그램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무와 오이에 뉴슈가 삼분의 이 티스푼과 천일염 반 스푼을 넣고 한 시간 정도 절여주세요. 도라지는 찬물에 한 시간 정도 담궈 쓴물을 빼내주세요. 한 시간 뒤 절여진 오이와 무는 물만 따라낸 뒤 물기를 충분히 빼놔주세요. 볼에 오이, 무, 도라지, 고추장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고추씨가루 반 스푼, 진간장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매실액 반 스푼, 다진 생강 삼분의 일 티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버무리다가 뭔가 이상하다 싶어 봤더니 깜빡했어요. 두 배 식초 한 스푼과 설탕 반 스푼도 함께 넣고 버무려주세요. 다 버무리고 나서 간을 본 뒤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해주세요. 소금 삼분의 일 스푼, 두 배 식초 한 스푼, 뉴슈가 삼분의 일 티스푼, 참기름 일 티스푼, 통깨를 넣고 버무려주세요. 그러면 도라지 무침이 완성입니다. 새콤달콤한 게 입맛을 확 돋궈줘요. 세 번째로 연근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자숙연근 삼백 그램, 진간장 삼분의 일 컵, 물엿 반 컵, 흑설탕 한 스푼, 물 삼분의 이 컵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자작하게 졸여주세요. 조리는 중간중간 계속 한 번씩 뒤적여주세요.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고 오 분 정도 더 졸여주세요. 오 분 뒤 물엿 반 컵, 매실액 일 티스푼을 넣고 십 분 정도 더 자작하게 졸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일 티스푼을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연근조림이 완성입니다. 아삭한 연근조림도 맛있지만 이런 쫀득쫀득한 연근조림도 너무 맛있어요. 네 번째로 고추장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두 스푼, 진간장 한 스푼, 소주 두 스푼, 물엿 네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다진 생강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깐멸치 크게 두 줌을 넣고 약불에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 팬에 기름을 조금 둘러준 뒤 양념장을 넣고 약불에서 한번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그 다음 멸치를 넣고 양념이 골고루 묻을 수 있게 볶아주세요. 다 됐으면 불을 끈 뒤 참기름 두 스푼과 통깨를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멸치볶음이 완성입니다. 매콤하면서도 살짝 달달한 맛도 나는 게 최고의 밑반찬이에요. 다섯 번째로 더덕구이를 만들어 볼게요. 더덕을 방망이로 살살 두드려 너무 얇지 않게 펴주세요. 반은 더덕구이를 하고 남은 반은 더덕무침을 만들 거예요. 더덕무침에 쓰일 더덕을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 실파 조금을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사과 중간 사이즈 반 개와 배 중간 사이즈 팔분의 일 개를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고추장 두 스푼, 앞에서 갈은 과일, 진간장 두 스푼, 매실액 한 스푼, 꿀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고춧가루 세 스푼, 다진 생강 이분의 일 티스푼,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이 양념장은 더덕구이와 더덕무침에 같이 쓰일 거예요.
다 섞고 나서 간을 한번 본 뒤 입맛에 맞게 추가 간을 해주세요. 저는 소금 삼분의 일 스푼과 올리고당 반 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접시에 양념장을 골고루 깐 뒤 그 위에 더덕을 올려주세요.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주세요. 그리고 양념장을 올린 더덕은 한 시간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시켜주세요. 시간이 여유로우신 분들은 전날 재워놓고 숙성시켜주시면 훨씬 맛있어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약불에서 더덕을 이 분 정도 구워주세요. 약 이 분 뒤 더덕을 뒤집어 양념을 골고루 덧발라주세요. 그 다음 더덕을 다시 뒤집은 뒤 약 이 분 정도 더 구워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더덕구이가 완성입니다. 나가서 비싸게 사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여섯 번째로 더덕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볼에 찢어놓은 더덕과 양념장 세 스푼, 참기름 한 스푼, 통깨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그 다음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하고 실파를 넣고 버무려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더덕무침이 완성입니다. 향긋한 더덕의 향과 아삭한 식감이 너무 좋아요. 마지막으로 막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배추 두 포기의 심을 화면처럼 제거해주세요. 작은 잎은 그냥 사용하고 큰 잎들은 화면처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넓은 볼에 배추를 담고 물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볼에 천일염 다섯 주먹을 골고루 깔아주세요. 그 다음 물에 적신 배추를 천일염 위에 수북히 깔아주세요.
멋있게 먹어.
다시 천일염 세네 주먹을 골고루 뿌려준 뒤 그 위에 배추를 올리고 천일염을 뿌려주세요. 천일염 크게 두 주먹을 넣고 소금물을 만들어 배추가 반 정도 잠길 만큼 부어주세요. 그 다음 천일염 세 주먹을 골고루 뿌려준 뒤 두 시간 정도 절여주세요. 절이는 중간에 골고루 절여지도록 위아래를 한번 뒤집어주세요.
다 절여진 배추는 물에 두 번 정도 헹군 뒤 물기를 충분히 빼놔주세요. 무 삼분의 이 개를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자른 뒤 먹기 좋은 크기로 나박나박하게 썰어주세요. 양파 세 개와 당근 두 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대파 일곱 개에서 열 개 정도를 어슷 썰고 부추 두 줌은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사과 사분의 삼 개, 홍고추 여섯 개, 생강 한 톨을 큼직하게 잘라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갈은 양념, 찹쌀풀 두 컵, 다진 마늘 세 컵, 새우젓 두 컵, 멸치액젓 삼분의 이 컵, 고춧가루 여섯 컵, 설탕 한 스푼 반, 천일염 두 스푼, 당근, 양파, 대파, 부추, 통깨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이제 버무려주기만 하면 돼요. 볼에 배추와 무, 양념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그러면 막김치까지 완성되었습니다. 포기배추김치보다 훨씬 시간이 절약돼서 저는 종종 담아 먹어요. 오늘은 맛있는 명절 밑반찬 일곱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